용한수학의 힘센 제자들, 수학 왕이 되려면 수학 공식 없이 문제 풀고 오답노트 정리 후 반복학습 하시면 됩니다. 개념원리 고등수학 상 우선 페이지 84쪽 보면 절대 부등식이라는 게 있었어요. 여기서 무조건 성립하는 조건이 있었지. 자, 예를 들면 어때? A가 B보다 커. 그러면 A에서 B를 빼면 양수야, 음수야? 양수죠. 맞죠? 이번 시간에 할 내용을 그냥 같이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건 중3 때 했던 대수 판단, 가장 기본적인 크고 작고를 판단하는 방법이야. 두 번째, 잘 보세요. A가 양수이고 B가 양수일 때 페이지 86쪽에 있어요. 제곱의 차를 한다면, 만약에 제곱의 차를 했을 때 0보다 커. 그러면 A가 클까요? B가 클까요?
A
A가 클지. 자, 질문을 답해보세요. 왜 크지? 증명할 수 있니? 자, 이 얘기를 이제 꾸준히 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냥 외우면 안 된다. 자, 이 녀석 합차공식 아닐까요?
정식
합차공식 A 플러스 B 곱하기 A 마이너스 B. 그런데 우리 실수의 기본 성질에서 A가 양수, B가 양수면, 자, 이 조건 한번 보세요. small a와 양수, small b도 양수야. 그러면 A 플러스 B는 양수야, 음수예요?
양수
양수죠. 아이고, 잘못 적었다. A제곱. 아이고, 요걸 좀 바꿀게요. Capital A로 바꿀게요. 자, 어떤 말인지 알겠지?
넷
이 대문자 A가 양수고 대문자 B가 양수일 때, 오케이, 더하면 양수가 되잖아요. 요걸 실수의 기본 성질이다, 그죠? 오케이. 이거 임으로 잘 보세요. 얘가 양수라고. 근데 제곱의 차가 0보다 크다는 건 A-B는 양수예요, 음수예요?
양수
그렇지. A-B는 0보다 커야만, 양수 곱하기 양수일 때만 양수가 되잖아. 그렇네? 그러면 위에서 봐봐. 1번 조건에서 A에서 B를 뺐을 때 0보다 A가 더 커, B가 커?
A
그렇지. A 빼기 B가 0보다 크다는 건 A가 더 크다는 얘기지. 뭔지 알겠지? 이렇게 쇼 증명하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자, A가 양수, B가 양수일 때, 자, 어떤 조건을 이용하냐면, A에서 B를 한번 나누어 보세요. 그게 1보다 크다면, 예를 들면 2분의 3 할 때, 이거 1보다 커, 작아?
커요.
1보다 크지? 그럼 분자값이 커요? 분모가 커요?
분자
분자가 더 크지. 이 말인 거예요. <gasps> 오, 그렇네. 증명 어떻게 하냐면 양변을 뭘 곱해? B를 그냥 곱해봐봐. B분의 A에다가 B를 곱하면 A가 남지. 1에다가 B를 곱하면 B가 남지. 부등 방향 안 바뀌지. 이렇게 증명하면 된다. 그리고 네 번째, 어제 수업했던, 저번에 수업했던 산술, 그리고 기하평균, 산술 기하평균, 그리고 고2 때 수일 과정에서 다음에 <coughs> 조합평균도 설명해 드릴까요? 요건 다음에 설명해 줄게. 혹시 학교 수업할 때 조합평균을 얘기하면 꼭 얘기해라. 그건 학교 교과를 조금 뛰어넘는 거라. 지금 뭐 못 가르칩니다. 알았지? 역수가 등차수를 이룬다. 뭐 이런 거 배우게 될 거예요. 우선 산술평균의 정의는 뭐지요?
자, 이걸 하기 전에 언제 이 산술 기하 조합 평균을 써먹을 수 있다? 첫 번째, 모든 문자가 어떠할 때? 양수일 때. 요건 거의 외워도 필가결 외우세요. 그리고 합 또는 곱이 이 둘 중 하나가 일정할 때. 또 세 번째, 최대 또는 최소, 미니멈을 물을 때. 이 세 가지를 물을 때 산술, 기하, 조합 평균을 적용합니다. 산술 평균의 정의가 뭐였어? 어이? 산술 평균의 정의가 뭐였지? 자, A가 양수, B가 양수일 때 산술 평균의 정의는 바로 2분의 A 플러스 B라는 우리가 배웠던 그냥 평균이에요. 세 개짜리도 배웠지? A가 양수, B도 양수, C도 양수일 때 이 세 개의 평균을 어떻게 구해요? 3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C잖아. 그럼 기하평균 정의가 뭐야? 기하평균 정의가 뭐였지? 기하는 루트 A 곱 B 해주면 돼. 근데 앞에 이거 2가 생략됐단다. 자, 잠깐만 복습 좀 하면, 자, 예를 들면 루트 2의 의미가 뭐지? 루트 2는 앞에 2가 생략됐단다. 복습 조금 해줄게요. 올해 수능에도 중3 때 배웠던 내용이 제곱근이 나옵니다. 요 의미를 읽어볼 사람. 어떤 수를 제곱했을 때 2가 되는 x를 뭐라 부른다? 2의 제곱근이라 부른단 말이에요. 그때 제곱해서 2가 되는 x의 정의가 공식 아닙니다. 이게 정의란다. 이 자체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가 정의예요. 루트 2를 그래서 한글로 뭘로 바꿔? 2의 양의 제곱근이라는 말을 써요. 이게 정의예요. 근데 앞에 뭐가 생략됐냐면 원체 많이 쓰니까 여기 앞에 2라는 숫자를 생략해 쓴 거예요. 알겠지? 그럼 마이너스 루트 2를 뭐라 부른다? 마이너스 루트 2를 맞아요. 2의 무슨 제곱근? 음의 제곱근이라는 말을 쓴단다. 이게 정의란다. 알겠지? 누가 물어보거든. 루트 AB의 의미는 요걸 읽으란다면 어떻게 읽으려고? 루트 AB를 읽으란다면 어떻게 읽어요? 어떤 수의 제곱을 했을 때 뭐가 되는? A 곱 B가 되는, 한글로 바꾸면 A 곱 B의 양의 제곱근이란 말을 쓰는 거예요. 그게 정의가 뭐다? 기하평균인 거예요. 알겠지? 그러면 3개짜리 기하평균, 아니 필기도 하지 마세요. 이건 1%를 위한 수학이라서 교과에 좀 빠졌어요. 내신에는 넣을 수 있어요. 학교 내신에 이렇게 좋아하는 선생님들은 이런 걸 낸다. 근데 이것도 고2 내용인데 한번 적어봤어요. 3개짜리 기하평균, 4개짜리 5개짜리 있다. 좀 깊이 들어가면 여기까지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항상 산술평균은 기하평균보다 크거나 같을 수 있어요. 크거나 같을 수 있어. 근데 같은 건 언제 성립해? 영어로 equation 등호라고 부르는데 이 등호는 언제 성립할까요?
등호는 산술 기하 평균을 썼던 두 개의 문자값이 같을 때 성립한다. 만약에 A랑 B랑 같으면 산술 평균은 얼마예요? 산술 평균은 2분의 A 더하기 A, 2분의 2A 되니까 얼마가 돼?
A
A가 되잖아. 그럼 기하 평균은 뭐가 돼요?
A A
그렇지. 루트 A 제곱이니까 이건 절대값 A인데 A는 양수 음수예요. 양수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놓는다?
A
어때? A 그대로 놓지. 어때? 등호 같지? 이렇게 쓴다. 알겠죠? 이게 대소 판단은 가장 기본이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맞아요. 함수. 1, 2, 3, 4 이 네 개의 모든 내용이 함수 위로 싹 다 올라갑니다. 알겠지? 지금 식으로만 거의 위주로 하겠지만 이 내용이 함수로 올릴 수만 있으면 맞아. 이제 고3 때까지 마무리 지을 수 있어요. 정말 중요하다. 정말 중요하다. 알았지? 머릿속에 한 장에 싹 다 있어야 됩니다. 개념원리 고등수학 하 페이지 85쪽. 이 사람 이름이란다. 코시랑 슈바르츠 사람 이름이 두 사람이 만나서 이 논문을 서로 주고받고 새로운 부등식 파트에 나온 거예요. 알겠지? 두 사람 이름입니다. 눈에 좀 익혀두세요. ABXY가 실수일 때 a제곱 더하기 b제곱 곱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항상 AX. 자, 어떻게 연결하냐면, 자, 좀 이따가 연결하세요. A랑 X를 연결하고요. 그 다음 B랑 Y를 살짝 쿵 연결하세요. 이렇게 연결하세요. 그래서 A 곱 X 더하기 B 곱 Y 전체 제곱보다는 항상 좌변이 크거나 같다라는 거예요. 이 콜은 조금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등호는. 자, 그러면 이게 왜 진짜 성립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거 증명을 할 수 없어요. 그냥 성립함을 쇼 보여드릴게요. 자, 가장 기본적인 증명 방법, 대소 판단법이 뭐였지? 좌변과 우변 어떻게 하면 되지?
B
그렇지. 빼볼까? 좌변 빼기 우변을 할 거야. 좌변 통째로 있죠? 전개합니다. 좌변 통째로 전개해보세요. 분배하면 a제곱 x제곱, 분배하면 a제곱 y제곱, 분배하면 b제곱 x제곱, 분배하면 b제곱 y제곱 빼기. 오케이. 우변 전개해보세요. 앞에 그 제곱 a제곱 x제곱 플러스 2ab xy 플러스 b제곱 y제곱.
A
오케이. 동량 없어지는 거 보이나요?
네.
이거, 이거, 저거, 저거 없어지네. 어?
어.
그랬더니 자, 좌변 보세요. 좌변, 좌변. 자, 이 녀석 정리하면 이 녀석 AY 전체 제곱이고, 두 번째 건 BX 전체 제곱이고, 마이너스 이 녀석을 이렇게 적을까? 2배 AX. 아, AY가 좋겠다. AY 곱하기 BX를 쓸 수 있어 없어요? 이거 완전 제곱이 되네? 어떻게 돼요? AY 더하기 BX의 전체 제곱이 되네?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자, 뭔 말인지 알겠지? 자, 증명만 하면 돼요. 괜찮나? 근데 이건 ABXY가 어떤 수라고 했어?
7초
실수라고 했잖아. 실수 기본 정의는 뭐라고?
제곱하면
제곱했을 때 0보다 무조건 크거나 같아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증명하시면 돼요. 나 지금 좌변 빼기 우변을 했을 때 0보다 크거나 같음을 증명했잖아. 그럼 좌변이 우변보다 어떠하다? 크죠?
아니죠. 크거나 같죠. 좌변 빼기 우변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좌변이 커요, 우변이 커요? 좌변이 우변보다 크거나 같지. 같은 거 놓치면 안 된다. 그럼 등호는, 자, 우리 아이들, 자, 등호 한번 보세요. A랑 X 연결했지. A랑 X의 비율 잘 보세요. A분의 X의 비율과 B랑 Y 비율 한번 보세요. B에 대한 Y의 비율. 이 녀석이 만약 같을 때, 요 같을 때 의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녀석을 그냥 쇼 별로 그냥 둘 거예요. 그럼 잘 봐. 별인 A분의 X였잖아. 그럼 X는 어떻게 쓸 수 있어요?
A
A 별로 쓸 수 있죠. 이것도 연결해 보세요. 그럼 B는, Y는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이별.
B 별. 이걸 한번 다시 한번 대입해 보세요. 잘 보세요. 좌변 한번 집어넣어 볼게. 좌변에다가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놔두시고 여기 X 자리에 AX, A별을 대입하면 A제곱 별제곱, Y제곱 대입해 보세요. 전개하면 B제곱 별제곱이 되죠. 맞죠? 그럼 별제곱 묶어내면 어때? A제곱 더하기 B제곱 곱하기 A제곱 더하기 다시 B제곱 곱하기 별 제곱이라 쓸 수 있죠. 어때요? 좌변이 이거지? 그럼 우변도 한번 대입해 보세요. 우변 X자리에 A별, Y자리에 B별을 대입해 보세요. 그래서 A제곱 별 플러스 B제곱 별의 전체 제곱이 되나? 별 빠져놓으면서 어떻게? A제곱 더하기 B제곱 곱하기 별 제곱, 요 제곱, 요 제곱 그대로 남아있죠. 어때? 좌변과 우변은 같아야 달라?
같아요.
같을 수 있죠. 이게 코시 슈바르츠라는 거예요. 이걸 근데 이렇게 식으로만 할 수 있지만 나중에 함수로도 푸는 방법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할 거예요. 결국 함수에서 이게 왔거든, 코시 슈바르츠가. 알겠지? 대학 가면 조금 깊게 들어가겠지만 함수로 설명할 수 있다는 것만 우선 명심해 두시고 문제를 풀면서 언급해보자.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